오지다, 지리다, 주로 감탄사로 쓰이게 되죠. 너무 충격적이거나 아주 놀라울 때, 와, 오지고 지리는 부분이다.
아, 오지다.
그리고 인정이라고 있는데 인정, 어인정, 암도깨비 보시겠습니다.
아저씨 빨리 이뻐져야지. 마지막으로 남기실 말은?
너와 함께한 시간 모두 눈부신 각이다. 날이 오져서, 날이 오지지 않아서, 날이 그냥 적당히 오져서 모든 날들이 지렸다. 오지다, 지렸다. 응? 여기까지는 쉬워.
이번에는 사극에서 예시를 찾아볼까요? 명불허전.
어찌 된 겁니까? 환자의 상태가 영정각이요.
시방 저희 아버지가 영정각이라뇨. 이거 실화임?
오지고요 지리고요 냅두면 자연사각이고요.
아이고.
내 이 침으로 환자를 살려볼 터인데 보호자의 동의가 필요하오. 동의?
어보감.
저승사자랑 하이파이브 하다가 간신히 멱살 잡혀 돌아온 각이요. 그 상창은 아리랑 고개를 넘어 새가 지저귀는 부분이요.
역시 의원님 침술이 십상타치옵니다.
십상타치.
클래스가 오지지요.
이제 수준을 더 올려볼까요? 빼박켄트 세뇌당한 사이비들의 탈출기 구해주라주.
오늘 새하늘님께서 새하늘의 언어를 허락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나의 생명 대신 새 급식체님을 내가 믿사오니 대박 중박 소박 시박이도 인정한 각 지리고요 오지고요 고요고요 고요한 밤이고요 실화냐 다큐냐 맹큐냐 오지고 지리고 레리고 오졌다리 오졌다 쿵쿵따리 쿵 이거 레알 반박 불가 빼박켄트 버벌 진트 버켓 스타기 부분 오지고요 지리고요 오지고요 지리고요 오지고요 지리고요 오지고 지리고요 오지고 지리고 오지고 지리고 오지고.
마지막으로 명곡들을 듣는 지리는 시간.
오진 기억이 네가 오지고 오진 생각과 지린 눈빛과 그건 아마도 해봐 참치사래 실화.
자, 이렇게 급식체에 대해서 알아보는 오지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이 모든 유행어의 뿌리는 위대하신 우리 대한민국의 자랑, 세종대왕, 세종대왕님께서 창조하신 한글이 그 뿌리라는 겁니다.
한글 만세, 대한민국 만만세.
아빠 뭐함? 아들, 게임 끝나고 밥 먹으려는가? 오졌다리 오졌다, 지렸다리 지렸다.
그 말투 유행질한 지가 언젠데 아직까지도 씀? 님 설마 문진? 와, 완전 대박 좀 모먼트다.
하나도 못 알아들었어.
나의 생명 대신 새 급식체님을 내가 믿사오니.
대박 준박 소박 시박이도 인정하는 각 지리고요 오지고요 고요고요 고요한 밤이고요. 실화냐 다큐냐 맨큐냐 오지고 지리고 레리고 오조다리 오졌다 쿵쿵다리 쿵 이거 레알 반박 불가 빼박켄트 버벌 진트 버켓 스타기 부분 오지고요 지리고요 오지고요 지리고요 오지고요 지리고요 오지고 지리고요 오지고 지리고 오지고 지리고 오지고.
마지막으로 명곡들을 듣는 지리는 시간.
오진 기억이 비가 오지고 오진 생각과 지른 눈빛과 그걸 아마도 해봐 참 치사래 실화.
자, 이렇게 급식체에 대해서 알아보는 오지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이 모든 유행어의 뿌리는 위대하신 우리 대한민국의 자랑, 세종대왕, 세종대왕님께서 창조하신 한글이 그 뿌리라는 겁니다.
한글 만세. 대한민국 만만세. 아빠 뭐함?
아들, 게임 끝나고 밥 먹으려는가? 오졌다리 오졌다, 지렸다리 지렸다.
그 말투 유행질한 지가 언젠데 아직까지도 씀? 님 설마 문진? 와, 완전 대박 좀 모먼트다.
하나도 못 알아들었어.